이거 이제 일단 동영상을 좀 찍었는데 찍고 있어요 지금.
동영상을 찍어보세요. 어, 되네. 일 분 정도 찍, 저쪽 벽면을 향해 가지고. 우리 형님도 한번 저 동영상 찍어보세요. 동영상.
동영상 찍어보라고.
예, 제가 올려드릴게요, 제가. 그게 지금 제일 중요해, 영상 올리는 거.
나중에 그 편집하고 뭐 자막하는 것까지 다 배워야 돼, 해야 돼.
그거까지 다 해야지. 예, 다 돼. 그거, 그거 중요하지.
예, 그 배워야 돼.
그 영상을 촬영하시려면요, 그 카메라 들어가보세요.
근데 우선 영상을 카메라, 그럼 카메라 들어가야겠지.
음, 카메라. 카메라 딱 들어간 후에 여기에서 요건 사진 찍는 거, 요게, 요게 영상이에요, 동영상. 이걸 눌러가 한 일 분 정도 촬영해 보세요. 저 벽을 보고 있으면서 일 분 정도.
일 분 정도.
카메라.
일 분 정도 찍었는데 그 다음 중지하려면?
그럼 이제 중지하면 중요한 거 눌러.